Ajou University.
6주차에서는 여러분들은 국제 경쟁력이 뭔가 하는 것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학습을 하시다 보면 다양한 경쟁 우위의 원천에 대한 그런 설명들을 아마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한 제품의 경쟁력은 품질과 가격으로 결정이 되는데 이 제품의 품질과 가격은 기업 혼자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산업 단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결정이 되어지고 또 기업이 갖고 있는 전반적인 역량의 함수로서 결정이 되어진다. 이런 내용들을 아마 학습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잘 못해서 배경을 이제 강의안 속에서 설명을 못하기 때문에 그 배경이 됐던 마이클 포터의 산호구조 분석 패러다임과 그 다음에 제이 바니의 자원 역량 패러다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80년대의 미국 기업들은 굉장히 이제 전과 다르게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70년대까지 굉장히 잘 나가던 미국 기업들이 갑자기 80년대가 되니까 많은 미국 기업들이 계속해서 쓰러지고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됐고요. 쓰러지는 미국 기업을 대체한 것은 대부분 일본 기업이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시장의 경영자들이나 또는 전문가들이 가졌던 핵심적인 두 가지의 question이 왜 미국은 계속해서 질까? 또 왜 일본은 어떻게 계속해서 이길까? 하는 두 가지 질문이 되겠고요. 이 산호 구조 분석 패러다임은 마이클 포터가 제안한 산호 구조 분석 패러다임은 이것들에 대한 왜 미국 기업은 계속 지는가에 대한 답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기업들이 70년대까지 좋은 환경에서 별다른 경쟁 대응 없이 이렇게 다각화와 다변화를 하다 보니 미국 기업들이 경쟁 마인드를 잃어버렸다. 그래서 그 경쟁 마인드를 어떻게 되찾을까 하는 방법론을 설명하는 것이 산호 구조 분석 패러다임입니다. 그래서 마이클 포터는 Back to the basic, 기본으로 돌아가자. 기업은 원래 시장에서 경쟁자와 싸워서 이김으로써 성과를 만드는데 70년대까지 좋은 환경 속에 살다 보니 경영자들이 책상머리에 앉아서 시장을 외면을 했다. 그래서 기본으로 돌아가서 시장으로 돌아가자, 시장을 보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현장을 보자. 이 세 가지의 생각들이 이제 산업 구조 분석 패러다임의 기본 골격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5 Forces 모델이라는 그런 틀을 통해서 마이클 포터는 어떻게 시장을 보다 과학적이고 또 체계적으로 분석을 할까? 그걸 통해서 경쟁자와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고, 그 경쟁자와의 관계에서 우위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현장의 프로세스나 value chain을 어떻게 분석하고 조정을 해서 그래서 그 필요한 경쟁 우위를 만들까 하는 부분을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이클 포터는 70년대까지 미국 기업의 어떤 경영의 기본적인 패러다임이었던 선택과 집중이 아닌 사업단위 시장에서의 경쟁 입지의 파악과 대응 전략을 구성하는 데 초점을 맞추게 됐고, 이러한 것들이 이제 5 Forces 모델의 핵심적인 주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resource allocation에서 시장의 포지셔닝으로 전체 전략의 틀을 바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이클 포터는 하버드대학에서 경제학 전공으로 PhD를 받았고요. 또 논문을 쓰는 동안에 그 당시 옌칭 연구소에서 처음 영문으로 번역이 됐던 손자병법을 많이 읽으면서 이제 아이디어를 얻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손자병법에 나오는 intuition을 경제학의 중심 이론이었던 당시 산업조직론에 적용을 해서 경쟁 우위를 어떻게 입체적이고 과학적으로 분석을 하고, 또 이 분석돼서 나온 우위를 어떻게 기업들이 그 현장에서 활동을 통해서 operation으로 연결을 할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한 제품의 그 경쟁력, 즉 품질과 가격 우위, 어떤 품질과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산업 내에서 기업이 어떻게 경쟁자 대비 포지셔닝을 어떻게 하느냐, 또 그것을 어떻게 value chain을 통해서 현장에서 구현을 하느냐에 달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마이클 포터가 이렇게 이제 다시 앞에 부분을 잠깐 다시 한번 보시면, 마이클 포터는 이제 미국은 문제기업, 일본은 성공기업 이렇게 보고 미국과 일본을 비교를 함으로써 전체적인 문제를 찾아내려고 했다면, 마이클 포터의 산업 이제 구조 분석 이론이 나오게 되니까 마이클 포터가 시장에서 엄청난 이제 attention을 받고 성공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련의 학자들이 이러한 마이클 포터의 접근 방법의 문제점을 제기하고 나오게 됩니다. 이 사람들은 시장을 미국 기업과 일본 기업 이렇게 본 것이 아니라 미국에도 문제 기업과 성공 기업이 있는데 미국은 문제 기업이 좀 많은 것이고 일본에도 많은 기업이 성공을 하지만 일본에도 역시 망하는 기업, 문제 기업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련의 학자들은 누가 위너가 되고 누가 loser가 되는가 하는 것을 한 기업의 시장에서의 포지셔닝이 아니라 기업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자원과 역량으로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학자들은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대다수의 미국 기업들이 80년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래도 미국 기업 중에서 GE라든지 IBM이라든지 존슨앤존슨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선제적으로 구조조정을 해서 계속해서 잘 나가는 그런 기업들이 있더라. 그러니까 뒤집어서 얘기를 한다면 일본이 성공을 하는 것은 일본 기업이기 때문에 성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가 요구하는, 환경이 요구하는 자원과 역량을 일본 기업은 많이 갖고 있었고 대부분의 미국 문제 기업들은 그것을 갖고 있지 않았는데 일부 미국 기업들은 그것을 갖췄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경쟁 환경 변화에 맞춘 경쟁 우위를 어떻게 확보할까? 특히 이 경쟁 우위가 기업의 외부 환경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기업이 갖고 있는 내적인 요인들, 자원과 역량이라는 것으로부터 오고 있고, 이 과정에 사람의 창의성과 조직의 팀워크, 그 다음에 CEO의 리더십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한다라고 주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원 역량 패러다임은 이제 90년대 초반에 하멜 and 프랄라드 교수가 얘기하는 핵심 역량 이론으로 발전을 하게 됐고, 이 자원 역량 패러다임에서는 기업을 어떤 단순하게 시장에 포지셔닝을 하는 그런 positioner가 아니라 resource bundle, 다양한 자원과 역량을 갖고 있는 집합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언제 어떤 상황에서 기업들이 이러한 필요한 기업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원과 역량을 어떻게 찾아내고 어떻게 확보하고 그것들을 어떻게 재구성하나 하는 거에 초점을 맞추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